고속도로.
이거는 연료 충전 177이네.
177. 177이요?
복합이 211km고. 야, 그럼 우리 못 가. 춘천까지.
딱 가겠네, 딱. 근데 차이가 너무.
그리고 도심이 238km. 조금 있다가 이 봉고3 전기차를 가지고 춘천으로 가구 배송을 갈 건데요. 지금 충전하러 왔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충전을 하고 있고요. 64% 정도 남아 있습니다. 요금은 회원 가격으로 킬로와트당 249.9원. 그리고 여기 보면 전기구동이 아닌 자동차를 주차하는 경우 과태료 10만원, 충전 시작 후 2시간 이후에도 주차돼 있으면 과태료 10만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충전을 지금 하고 있어요. 이게 보니까 제 니로 같은 경우는 충전구가 앞에 있어서 전면 주차를 해야 되는데, 이거 충전구가 여기 옆에 있거든요. 그래서 후면 주차, 전면 주차 좀 애매한 것 같고, 일단 후면 주차를 해도 충전 길이는 가능합니다. 충전하는 동안에 봉고3 전기차 간단하게 한번 살펴볼게요. 클러치 페달이 있는 위치는 아무것도 없고 엑셀 페달과 브레이크 페달 있습니다. 지금 충전 중이라서 계기판에는 이렇게 충전하는 상태 표시해주고, 80%까지 급속으로 충전을 할 수 있는데 80%까지 도달하려면 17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이 차는 GLS trim이라서 드라이브와이즈가 기본사양이고 전방에 차선 이탈 경보, 차로를 인식하는 센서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부츠 타입의 변속기, 기어 레버가 장착되어 있고요. 따로 기어가 없기 때문에 수동 모드 같은 것은 없습니다. 주차, 후진, 중립, 전진으로만 표시가 되고, 봉고3인데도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버튼까지 있고 드라이브 모드까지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는 에코와 노멀 모드만 설정할 수 있습니다. 회생제동 단계를 조절할 수 있는 paddle shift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도 있고요. 여기 있죠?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도 있고 전자식 룸미러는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스마트 키는 이런 식으로 생겼고, 버튼 시동이 여기 아래쪽에 달려 있어요. 여기 달려 있고 차선 이탈 경보 버튼도 있고요. 재떨이도 있습니다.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도 장착되어 있고 통풍 시트, 운전석만 적용이 되고 열선 시트, 열선 핸들, 뒷유리 열선, 사이드 미러 전동 접이까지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충전을 모두 마치고 춘천으로 가구 배송을 가기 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저희는 이마트에서 충전을 하고 100%를 채우려고 했는데 시간이 모자라 가지고 100% 충전을 못했어요. 지금 제 옆에 타고 있는 이 차주가 제 친구고 누리공작소라는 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뭐 가구 배송이나 이런 것도 많이 있고 목공 교육을 주로 하고 있거든요. 자재를 나른다든가 이런 경우가 많아서 봉고3를 구입했고, 또 이제 전기차에 관심이 있어서 전기차를 산 것 같아요. 이 친구가 가구를 배송해야 되는데 춘천까지 가야 돼요. 그래서 지금 가구를 실으러 가고 있습니다. 식탁을 지금 춘천까지 배송을 해줘야 되는데 또 다른 친구랑 같이 따라가서 가구 배송하는 그런 현장도 보여드리고, 이 봉고3 전기차가 과연 실주행거리가 얼마나 되는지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닐 좀 벗기자. 자, 지금 이 식탁을 싣고 춘천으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저희 차에 이제 3명이 타고 가야 되기 때문에 비닐을 다 뜯었고요. 저희는 지금 이제 셋이 타고 출발할 겁니다. 봉고3는 3인승이기 때문에 저희 셋이 타도 돼요. 안전벨트 다 맸습니다. 저도 맸고 여기도 맸고. 지금 주행 가는 거리 223km, 우리가 가야 될 거리가 164km. 근데 주행 가는 거리 223km. 에어컨을 켜면은 219km. 에어컨 켜면 줄어들어. 자, 출발하자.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조용해서 좋습니다. 춘천 또 간다.
<laughs>
춘천에서 왔어요.
진짜 웃긴다. 썬팅이 안 돼 있어서 우리 셋이 타고 있는 걸 다 보고 있단 말이야. 춘천에서 뵙겠습니다.
나
바이.
고 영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 안전운전하십시오.
오, 긴급제동. 오, 똑바로 하란 말이야, 운전을.
이렇게 밟았네.
<laughs> 지금 배터리 90% 남아있고 206km 주행 가는 거리, 목적지까지는 155km 남아있습니다.
딱 이렇게.
자, 중간 점검. 지금 여기가 양양 JC에서 이제 춘천 고속도로로 갈아타는데 남은 주행거리가 162km, 목적지까지 111km.
이제 14km 남았고 주행 가는 거리는 74km 남았습니다. 그러면 60km 남는 거네? 그러면 우리가 처음 출발할 때 그 예상했던 만큼 딱 가는 거야, 딱.
딱 떨어지네.
제원상에 나와 있는 177km보다 더 탄 거야 지금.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맞지?
그렇지.
내 생각에는 이 제원상에 나와 있는 게 적재함에다가 짐도 좀 싣고 이런 것까지 다 테스트를 해가지고 나온 것 같아.
때려 해놓고.
아, 죽인다. 어머. 여기가 이 친구 신혼집인데 식탁을 제작했습니다. 배송 완료.
요거는 이제 호두나무, walnut이라고 하는 walnut.
무슨 나무? 우드? 어? 월넛? 어.
익히들 알고 계시는 walnut이라고 하는 호두나무 종류.
월넛 호두나무.
호두나무는 이렇게 색상이 좀 어두운 계통이면서 단단한 나무 종류로 하나로, 그래서 가구 재료로 많이 쓰고, 결 모양도 지금 보는 것처럼 다 다르게 일정하지가 않은 것이 매력이기도 합니다.
응. 어. 응. 응. 그게 이쁜 거야? 결이 일정하지 않은 게?
뭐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그거를 싫어하는 사람도 있는데, 개인적으로 호두나무는 어두운 계통이고 해서 굉장히 고급 재료이면서 어떻게 만들어 놔도 고급져 보이는 거, 그게 가장 큰 장점이죠.
어. 음. 음. 이쁘다. 와. 이렇게 식탁을 강릉에서 춘천까지 봉고3 전기차를 타고 배송하는 거 보여드렸습니다. 다시 이제 저녁 식사를 하고 강릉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또 다시 춘천에서 강릉 갈 때는 한 번 정도 40분만 충전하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요만한 게 이거 호랑이.
저희는 춘천에서 충전을 하고 다시 강릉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충전하는 동안에 식사를 좀 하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남아있는 충전량은 28%, 64km를 더 갈 수 있고, 급속으로 충전할 경우에 39분, 40분 충전하면 80%까지 충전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충전을 바로 하고 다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28%. 테슬라 이겨보자. 테슬라 잡아.
아, 밟으면 또 밟지.
밟아, 밟아, 밟아. 테슬라 잡아. 테슬라 잡았다. 야, 봉고3 테슬라 잡았다. 이야. 테슬라 잡았어. 봉고3.
100km인데 뭘.
이야.
이야.
<laughs>
<laughs> 뼈기하네 완전히 뼈기.
자, 강릉 도착했습니다.
피곤하긴 하네.
세 명이서 지금 봉고3를 이렇게 타고 강릉에서 춘천까지 가구를 배달하러 다녀왔습니다. 결과는 우리가 이걸 촬영한 이유가 뭐야? 전기차의 실주행 거리가 얼마나 되는지를 이제 확인해 보기 위해서
연비.
하긴 하고.
내가 지금 니를 따라갔던 거잖아. 우리가 계속 고속도로만 타고 갔다 왔잖아. 근데 고속도로 공인 주행 가는 거리가 177km야. 근데 우리가 한 번 충전으로 177km를 이상 탔다는 거지 지금.
하지만 그것보다
그러면 공인 주행 가는 거리보다 일단 더 많이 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아마 타보면은 점점 주행이 많아질수록 주행 가는 거리가 길어질 거예요. 왜냐면 일반 승용 전기차도 그랬었으니까. 근데 이렇게 셋이 타고 갔다 왔는데 뭐 그렇게 힘들지 않아요. 엉덩이 좀 아프고 허리 좀 아프고 이제 다리 안 펴지고 다리도 안 펴지고 막 지금 그런 거 말고는 괜찮았습니다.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
아니, 그리고 새 차라
괜찮았지?
진짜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
그지?
진짜 탈만하다.
응. 조용하고.
승용차에 뭐 비할 수는 없겠지만 진짜 탈만하다.
응. 조용하고.
조용한 거 하나 진짜는 끝내주는 거야.
그지? 힘 부족하진 않았어?
힘은 전혀.
응. 그럼 다음 컨텐츠는 봉고3 전기차 힘 부족하지 않은지 대관령이나 안반데기 한번 올라가 보는 거 괜찮아?
네.
오케이, 알았어.
언제든.
그럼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너무 지루해진 것 같은데.